안녕하세요, 별나라입니다. 제가 이번에 화방내 쇼핑몰에서 윈저앤뉴튼 물감을 16가지 정도 구입을 했는데요. 위에 보시면 이름이 있고 동그라미 안에 숫자가 있는데 그거는 시리즈 넘버이고요. 그리고 물감 넘버도 그 옆에 같이 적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인디언 옐로우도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색이 너무 궁금해서 구입을 해봤는데요. 역시나 맑고 투명한 느낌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285번 골드 오커 색깔도 아주 마음에 드는데요. 제가 이런 중간톤 컬러를 아주 좋아하기 때문에 이 색깔도 아주 자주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브라운 오커 색깔도 조금 더 붉은기가 이제 돌죠. 그래서 이 색깔도 마음에 드는데 왠지 느낌에 굳혔을 때 물에 잘 안 풀릴 것 같은 불안한 예감이 들긴 하는데 직접 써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470번 요 색깔도 굉장히 예쁘죠. 다니엘 스미스 물감을 연상시키는 아주 멋진 색감입니다. 그 다음에 요 678번 색깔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색감인데 좀 흐리게 발색을 하니까 역시나 맑고 투명한 느낌이 들어서 풍경화 할 때 사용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056번 색깔도 조금 더 진한 레드 브라운 색깔인데요. 붉은기가 굉장히 예쁜 그런 물감입니다. 그라데이션도 아주 잘 되고요. 흐리게 발색했을 때 색감이 아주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507번 색깔도 조금 더 붉은기가 많이 감도는 이전 물감이랑 약간 색이 비슷하긴 한데 하늘 아래 같은 색깔 없다고 조금 더 브라운기가 많이 감도는 그런 물감입니다. 그 다음에 545번 물감은 흐리게 발색을 해보니까 꽃 같은 거, 화사한 거 색칠을 할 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윈저 그린은 굉장히 비비드한, 비리디한 색감을 연상시키는 그런 쨍한 컬러라서 단독 사용은 좀 안 할 것 같고 다른 색감과 섞어서 사용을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459번 색깔은 제가 홀베인에 이런 색깔이 있기는 한데 맑게 퍼지는 느낌이 좋아서 요 윈저앤뉴튼 물감도 많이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코발트 그린 색은 완전 제 취향이거든요. 그래서 사용을 많이 하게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윈저 블루 색깔도 아주 마음에 들었는데요. 제가 밝은 파랑과 어두운 파랑 그 사이 색깔을 찾고 있었는데 요 윈저 블루, 그린 쉐이드의 윈저 블루 색깔이 딱인 것 같습니다. 코발트 터키시 라이트 색깔이 가지고 있는데 요 그냥 코발트 터키시 색깔도 아주 예뻤고요. 울트라마린 바이올렛 색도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진하지 않아서 오히려 더 좋았어요. 제가 윈저앤뉴튼 물감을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맑고 투명하면서도 그렇게 진하지 않은 색감들이 중간중간 섞여 있어서 아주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물감 16가지 색깔 발색을 해봤고요. 혹시나 윈저앤뉴튼 물감 구입할 예정이신 분들께 요 발색 차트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